명일방주 엔드필드. 이 게임은 장르가 어떻고 전투가 어떻고에 앞서서 가장 강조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영화관에 영화를 보러 간다고 했을 때 백억 투자해서 만든 영화랑 일조 투자해서 만든 영화가 동시에 상영하고 있다고 했을 때 어떤 영화를 선택하실 건가요? 물론 백억짜리 영화가 너무 내가 좋아하는 장르고 일조짜리 영화는 내가 싫어하는 공포 영화다, 뭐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면 영화 장르를 떠나서 저라면 일조짜리 영화를 볼 것 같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영화도 그렇고 모바일 게임도 마찬가지로 내 취향에 맞는지도 중요하긴 한데 그냥 시간과 돈 많이 써서 열심히 만든 퀄리티 좋은 게임이 내 취향에 조금 안 맞더라도 더 재밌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엔드필드는 앞선 예시에서의 일조짜리 영화같이 정말 열심히 잘 만든 게임이라는 게 느껴지고 퀄리티나 최적화, 그리고 게임의 거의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가 정말 높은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엔드필드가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말씀드릴 텐데, 혹시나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일까 보러 오신 분들 중에 나는 이런 장르는 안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 찍먹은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정식 오픈은 앱스토어 기준 내년 일월 삼십일일로 예정되어 있으니 두 달도 남지 않았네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명일방주 엔드필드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이 게임은 원신 또는 명조와 같은 캐릭터 수집형 open world 알피지 게임에 심시티와 같은 경영 시뮬레이션 요소가 추가된 복합 장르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캐릭터를 뽑고 육성하고 탐험하고 전투를 하는 부분은 기존의 알피지들과 비슷하지만 캐릭터를 육성하기 위한 장비나 경험치 재료, 스킬 강화 재료 등을 경영 시뮬레이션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공장만 돌리는 게 아니라 주식처럼 쌀 때 물품을 구매했다가 비쌀 때 판다던가 거점 지역을 더 안전하게 만들면 수익이 올라간다던가 하는 식으로 다양한 요소들까지 제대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시스템을 하나씩 구현해 나가는 맛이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게다가 공장을 돌리기 위한 초기 재료는 탐험으로 얻어야 하는 등 알피지 요소와 경영 시뮬레이션 요소가 정말 자연스럽게 융합이 잘 된 게임입니다. 이제부터는 탐험, 전투, 공장, 스토리, 그리고 비엠까지 삼십 시간 이상 CBT 플레이해본 경험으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CBT 내용이다 보니 정식 출시 후에는 약간 변경점이 있을 수 있지만 앱스토어 오피셜 정식 출시까지 두 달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바뀌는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모두 발밑을 조심하세요.
그러면 먼저 탐험인데 기본적으로 퀄리티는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기존 유명 게임들에 비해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벽을 타거나 활공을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광역이란 나중에 감정하고 저 녀석 봤어? 내가 잘해줘.
사실 벽을 타거나 활공하는 것이 요즘 오픈 월드들은 기본 소양 수준으로 다 가지고 있는데 이 정도 퀄리티 게임이 기술이 안 돼서 구현을 하지 않은 것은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일부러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활공이 가능하면 마치 치트키처럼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어디든 갈 수가 있습니다.
나한테 맡겨.
하지만 이걸 막아놓으니까 특정 위치 또는 고지로 가고 싶을 때 어떻게 가야 할지 맵을 찾아보면서 가야 합니다. 또한 벽타기까지 가능하면 가야 할 곳이 너무 많아 피로할 수 있는데 오히려 Z축 이동이 제한되니까 가야 할 길이 명확하고 덜 복잡한 느낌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벽타기와 활공이 안 되는 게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사람들마다 평가가 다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엔 벽타기가 안 돼서 불편한 느낌이 더 컸으나 대략 삼십 시간 이상 플레이해보니까 앞서 설명한 장점들이 보이기도 해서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승리는 당연한 거야.
다음으로 전투입니다. 이 게임에서는 네 명의 캐릭터로 전투를 하는데 swap 형태가 아니라 네 명이 동시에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 네 명 중 어떤 캐릭터를 조종할지 계속 변경할 수 있고, 내가 조종하지 않는 캐릭터들이 평타는 같이 써주지만 스킬이나 연계 공격은 내가 직접 컨트롤해야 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필살기가 아닌 일반 스킬의 게이지는 모두 공유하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의 스킬을 쓸지 잘 판단해야 합니다. 기존의 오픈 월드 게임은 보통 캐릭터를 swap하는 형태로 많이 이루어져 있고 스킬 게이지나 쿨 타임이 따로 돌기 때문에 단순히 캐릭터를 swap하면서 스킬과 필살기를 모두 사용하고 또 다음 캐릭터로 swap하는 형태인데, 이 게임에서는 스킬 게이지를 공유하다 보니 전략성이 더 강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스킬 게이지를 공유했을 때 단점은 스킬을 많이 사용할 수 없게 되고 그로 인해 평타만 많이 때리는 지루한 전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엔드필드에서는 평타 막타에 강력한 일격이라는 기믹을 넣고 또 연계 공격을 통해서 지루해줄 수 있는 부분을 완벽히 해결했다고 생각됩니다. 연계 공격은 캐릭터마다 특수 조건이 만족되었을 때 발동 가능한데, 예를 들면 평타 마지막 공격인 강력한 일격을 썼을 때, 특정 상태 이상을 부여했을 때, 또는 아군이 연계 공격을 했을 때 이어서 연계 공격을 하는 등 굉장히 다양한 방식의 연계 공격이 가능합니다. 또한 연계 공격으로 적에게 상태 이상을 부여하고 그때 해당 캐릭터의 스킬을 쓰면 추가 데미지가 발동하는 식의 콤보도 많기 때문에 연계 공격에 이어 해당 캐릭터의 스킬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는 스킬을 사용해야 연계 공격이 가능한 캐릭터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단순히 스킬을 난사하고 평타를 난사하는 방식이 아니라 연계 공격 조건을 생각하면서 캐릭터 조합부터 실제 플레이까지 전략성이 많아서 만족스러운 전투 시스템이라고 느꼈습니다. 추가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시스템이 회피를 해도 평타가 끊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앞서 설명한 연계 공격 등을 위해서 평타의 마지막 공격인 강력한 일격을 써야 할 때가 많은데, 거의 모든 게임에서 평타를 쓰는 도중에 공격을 멈추거나 회피를 사용하면 평타를 처음부터 다시 사용해야 해서 딜 로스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엔드필드에서는 이런 불쾌감을 줄여주기 위해서 회피를 사용해도 평타 사이클이 끊기지 않고 이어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평타 마지막 강력한 일격을 더 수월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전투 중 느낄 수 있는 불쾌감을 굉장히 많은 부분 덜어준다고 생각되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으로 공장 시스템입니다. 이게 제 공장인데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물품들이 운송되고 생산되고 하면서 재화들이 쌓입니다. 갑자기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좀 복잡하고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게임을 따라가면 튜토리얼 하면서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대신 효율적으로 설계하는 건 꽤나 중요한데 이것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게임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설계도가 있고 또 내가 만들 수도 있고 특히 다른 유저들로부터 설계도를 공유받을 수 있는데 설계도를 공유받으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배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영 시뮬레이션류 공장 시스템을 한 번도 해본 적 없으신 분들도 자연스럽게 빠져들 수 있게 되어 있고 취향에 맞는 분들은 다른 사람 설계도 안 쓰고 스스로 극한의 효율 배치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식 오픈 후에 설계도 좋은 것들을 찾아서 영상 또는 게시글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엔드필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구독해 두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top view로 보고 있는데 이렇게 평소 시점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건물들이 많아질수록 웬만하면 top view로 보는 게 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 공장 시스템은 이렇게 건물 배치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거점 관리에서 내가 생산한 물품들을 팔아서 돈으로 바꿀 수도 있고 또 이 돈으로 인게임 재화나 뽑기권 같은 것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트로 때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여기 변동 물품들을 싼 값에 구매했다가 비싼 값에 판매하는 전략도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타워 디펜스 컨텐츠를 통해서 거점 효율을 올리는 등 정말 다양한 컨텐츠가 있는데 사실 컨텐츠가 너무 많으면 반복적이거나 재미없는 컨텐츠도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대부분의 컨텐츠들이 정말 완성도 있고 재미있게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토리인데 CBT 기준으로 스토리가 이 장까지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재면서 하진 않았지만 최소 삼십 시간 이상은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제 겨우 일 장을 다 밀었어요. 그만큼 컨텐츠가 풍부하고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맵을 개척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메인 퀘스트는 당연히 풀 더빙 되어 있고 아래에 있는 일반 퀘스트 제외 여기 중요라고 되어 있는 퀘스트들도 다 해보진 않았지만 대부분 더빙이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다만 일 장 기준으로 스토리 자체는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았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알피지 게임 스토리였어요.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내가 찾아가서 해결하고 또 다른 곳에 문제 발생하면 또 가서 해결해주고 이것의 반복이었는데 아무래도 일 장이라서 세계관 소개 및 등장인물 소개 같은 부분들이 좀 많다 보니 뻔한 스토리일 수밖에 없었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도 세계관 자체는 잘 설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이 장 이후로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엔드필드 극찬부터 시작해서 세부 컨텐츠들의 장점 위주로 많이 말씀드렸는데 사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완전 무결한 게임은 아니긴 합니다. 모바일 게임 중에서 원래도 할 게 많은 open world 알피지인데 거기에 경영 시뮬레이션 요소까지 더해져서 굉장히 할 게 많습니다. 제가 팰월드라고 매우 흥행했던 스팀 패키지 게임을 오픈 버전 기준으로 약 오십 시간 만에 모든 컨텐츠를 다 끝내고 종결 봤었는데 엔드필드는 지금 삼십 시간 이상 했는데 체감상 삼분의 일도 못한 느낌입니다. 모바일 라이브 서비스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웬만한 스팀 패키지 게임들보다 플레이 타임이 훨씬 길어요. 이게 엔드필드를 메인 게임으로 하는 분들께는 할 게 많다는 게 오히려 최고의 장점이겠지만 요즘 모바일 게임 트렌드가 가볍게 여러 게임을 하는 게 대세다 보니까 서브 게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진입 장벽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게임이 퀄리티는 정말 높은 게임이 맞거든요. 근데 디자인적으로 훌륭한 것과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퀄리티는 높지만 캐릭터 디자인이나 스킬 이펙트, 그리고 맵 풍격 같은 부분에서 다른 에스에스급 게임들에 비해서 그렇게 예쁘고 멋있다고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주인공도 무슨 가면 같은 걸 쓰고 있는데 뭐 스토리상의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굳이 이걸 계속 쓰고 있어야 하나 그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모바일 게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비엠을 살펴볼 건데 일단 요즘 모든 게임에 다 있는 월정액 패스 있고요. 패스 같은 경우 특이하게 이중이 아니라 삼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줄은 당연히 무료이고 두 번째 줄은 뽑기를 할 수 있는 인게임 유료 재화로 확장이 가능하고 세 번째 줄은 반드시 과금으로 구매 가능한데 이번 패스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로 다음 패스 두 번째 줄을 구매 가능할 만큼 재화를 주기 때문에 해당 재화를 다른 곳에 쓰지 않는다면 두 번째 줄 패스까지는 payback으로 계속해서 확장 가능하고 세 번째 줄만 과금으로 확장하면 되기 때문에 삼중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고 뭐 기존 이중 패스 시스템과 크게 다른 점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뽑기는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 대부분 원신식 비엠이라고 해서 캐릭터와 전무 각각 반천장, 확천장 있는 시스템을 많이 도입하고 있는데 원신식 비엠이 꽤나 비싼 비엠인 만큼 후발주자 게임들은 천장을 낮추던가 기본 확률을 높이던가 픽돌을 없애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원신보다는 저렴한 원신식 비엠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게임도 처음 보면 원신식 비엠처럼 보이는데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비슷한 부분 먼저 말씀드리자면 육성 기본 확률 영 점 팔 퍼센트로 굉장히 낮고 팔십 천장에 육십오 뽑부터 확률업 오 퍼센트 있습니다. 그리고 육성 획득 시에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픽업 육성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특이한 점이 픽돌로 픽업 캐릭이 아닌 다른 육성 캐릭을 얻었어도 다음 육성 뽑을 때 또 픽업 캐릭터가 안 뜨고 다른 캐릭터가 뜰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 대신 매 픽업마다 백이십 뽑까지 명함을 얻지 못하면 백이십 뽑의 확정으로 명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 뽑 반천에 백이십 뽑 확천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기존 원신식 비엠보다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데 대신 십 뽑 비용이 원신 및 기존 게임들보다 비싸서 백이십 뽑 비용이 타 게임 백육십 뽑 비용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러면 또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매 픽업마다 육십 뽑 시 다음 픽업 영웅 전용 뽑기권 열 장을 준다던가 하는 특이한 시스템이 있고, 돌파 유저분들께는 최고 돌파가 오 돌파이며 매 이백사십 뽑마다 뽑기와 별개로 돌파권을 한 장씩 주기 때문에 이것저것 생각해보면 뭐 기존 원신이랑 거의 비슷한 비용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이 많이 있는데 이 외에도 기본적으로 뽑기권을 얼마나 뿌리느냐 또는 뽑기권을 파먹을 광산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도 생각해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확정짓긴 어렵지만 캐릭터 뽑기만 봤을 때는 원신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굉장히 파격적인 게 전용 무기가 사실상 무료입니다. 뽑기 payback으로 받는 재화, 그리고 인게임에서 얻는 재화들로 무기 뽑기를 할 수 있는데 픽업 캐릭터를 비틱으로 먹은 게 아닌 이상 픽업 캐릭터 먹는 동안 뽑기했던 뽑기의 payback 재화, 그리고 인게임에서 얻는 재화 등으로 전용 무기를 거의 공짜로 얻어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상시 무기들은 뽑기가 아니라 정가로 구매도 가능한데 무기 십 뽑보다 약간 비싼 가격으로 육성 무기를 정가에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무기 뽑기에 대한 부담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캐릭터 뽑기는 기존의 원신식 비엠과 비슷하거나 약간 저렴한 정도인데 무기 뽑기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게임 퀄리티에 비해 굉장히 혜자스러운 비엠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명일방주 엔드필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인트로에서도 강조했지만 정말 퀄리티 좋고 완성도 높은 게임이라고 생각돼서 저는 오픈하면 바로 달려볼 생각입니다. 특히 오픈에 맞춰서 뉴비 가이드나 기본 캐릭터들 조합 및 사이클 영상을 만들려고 지금 씨비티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오픈 후에 또 좋은 공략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